생분해성 비닐, 땅에 그 묻히면 자동으로 이제 왜 분해되는 그 필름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올해는 하려고 합니다. 아, 여기는 옥수수 농사를 짓는데 옥수수하고 뭐 감자 뭐 요런 거, 고추 요런 거 이제 좀 들어갈까 하는데, 아, 이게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 비닐을 쓰면은 이게 꽉 이게, 이게 뿌리가 나와가지고 비닐을 꽉 쥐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거 제거할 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올해 뭐 지원 사업이 좀 있어가지고 그걸 좀 받아갖고 그 비닐을 생분해성 되는 걸 하면은 그냥 옥수수 수확한 다음에 대는 뭐 그대로 냅둔 상태에서 좀 뽑아내고, 어, 대를 이제 잘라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차 이모작 하잖아요. 들깨. 이제 들깨 하고 나서는 비닐 걷지 않고 그냥 그대로 로타리 쳐버려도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생분해성 그 필름을 올해는 이용해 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마늘 부직포를 벗겨놨더니 와, 잘 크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올해도 마늘이 농사가 잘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마늘, 양파 장모님하고 와이프하고 셋이서 어, 열심히 이제 작년 가을에 이제 심었던 마늘 밭입니다.
어, 구십 퍼센트 이상 뭐 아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어, 지금 장모님 겨울에 야, 이거 죽은 거 아니야 하고 이제 계속 이제 이 부직포 덮어놓은 것도 확인, 열어서 확인해 보시고 막 이러셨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제 파랗게 다 올라온 거 보시면은 아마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Ừ. Ừ.
맛있어요? <laughs> 맵지 않으세요?
Ngon, ngon.
맛있어요? 오. 네, 네. 주세요, 주세요. 그냥 놓으면 돼요. <laughs> 다 나중에 치워요. 마늘 안 매우세요?
Ừ. Tỏi tỏi.
또. <laughs>
Tỏi muối ngon. Kim chi à?
예, 김치.
Cái này à?
예.
Năm miếng này.
예.
Ừ.
<laughs> 김치도 드시고 싶은 걸. <laughs>
Ừ.
김치 되게 좋아하세요.
Ngon lắm.
<laughs> 예, 맛있대요. <laughs>
Su hào, su hào.
예, 약간 신맛 난다고 합니다.
Su hào.
음.
꾹 나왔습니다. 와,
Hôm nay là món ờ, canh canh bò nha.
Canh bò.
깡보 아니에요.
Canh bò.
이거 돼지, 돼지 뭐야?
Đâu canh đầu lợn, canh đầu lợn.
틴런, 틴런.
À, canh lợn, canh lợn, canh lợn.
예, 틴런.
Bố 뜨거운 걸 좋아해요.
Nóng này ngon rồi.
예.
Bố cho cái bột kia kìa.
좀 쌀쌀하고 이럴 때
Nào.
Bên kia bột.
국물 있는 거 따끈따끈한 거 먹으면 좋습니다.
Đây á.
Bột đấy, đây.
들깨, 들깨, 들깨 넣어주시고, 예, 들깨, 들깨, 들깨가루 넣어주면 고소합니다.
Hạt đều kê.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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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mình mình làm này.
예, 예, 하나씩 넣어주면 돼요.
Vâng. Bố cho con bố cho con một thìa. Bố cứ đổ vào. 감사합니다.
제 거도 하나 넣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Ấy.
Xong rồi hạt tiêu bắc, bố ăn hạt tiêu bắc thì lấy.
Có chứ đâu.
고추.
후추. 예.
Ăn này nó mới tiêu.
Cho ít thôi không cay bố.
너무 많이, 예, 조금 넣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매워요.
Ê, cay.
에이, 까이 까이.
Không. Vừa.
아버지 좋아해.
좋아하세요? <laughs> 내 거도 좀 넣어주세요.
왜 안 나오지?
Ấy.
아, 좀 적나?
Bố ăn được cái.
됐어.
음.
Bố cho này không?
Ờ. Sao vậy?
네, 부추 넣어주시고요.
Hành hả? Cái này cái hại hại cái hành.
Hẹ hẹ hẹ.
Hẹ ta thấy lá nó cứng cứng.
아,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Ừ.
Bố ăn ngon không?
장인어른 막 정신없어요. 바쁘세요. <laughs> 일단 술안주 하고 막.
Ngon ngang canh bò. Ừ. Ngang canh bò.
<laughs> 네?
Canh bò.
소, 소머리 곰탕 맛이 똑같아요.
깡보하기, 깡보 아니에요. 아, 소머리 곰탕이랑 똑같은 맛이에요?
아, 아.
아, 깡보와 소, 소나 돼지나 <laughs> 같은 느낌이에요.
Ờ. Bố, bố cứ nóng sốt này là bố thích.
그 뜨거운 물 다 똑같아.
네. 장인어른 여기 오셨던 거 기억나요?
Ừ, lần trước đến đây ăn rồi bố nhớ không?
Có rồi, nên một à, có
기억나요?
기억나요?
có hai ông uống rượu kia phải không nhỉ?
아, 지난번 술 먹는 남자 그쪽 많아요.
Đấy, đấy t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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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có hai ông cụ uống rượu đây.
아, 여기 순대국 먹었던 맛 어때요? 맛있었어요?
Ăn lại món bố thấy ngon không? Có được không?
Ừ?
Ngon không? 맛있어요.
베트남 가서 여기 순대국 맛 기억나셨어요? <laughs>
Về Việt Nam bố có nhớ món này không?
Canh bò cái canh này.
Canh bò.
어, 깡바 먹고 싶었어요?
<laughs> 네.
<laughs> 순대국도 먹고 싶으시고요.
음.
음.
베트남 이런 스타일 아직 없어요.
아, 거기는 그
Ừ. Nóng mà.
phở만 많지.
퍼, 퍼하고 왜 그 왜 우리 다낭 가서 먹었던 거.
쌀국수. 음.
그 분포에,
아, 아, đúng rồi.
Phở bò hả?
어, 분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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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분포에, 다낭 분포에 맛있었어요.
Bún bún Huế. À.
음.
음, 진짜 맛있었어.
베트남 가면 베트남 음식 먹고 한국 가-
어,
Ở, ở, ở đây ở đây không có quán Việt Nam đúng không?
오면 한국 음식 먹어요. Có. À, ở cửa gần đấy không có.
Ở, ở trên ở trên ông chú không có.
여기 근처 베트남 식당 없어요.
음식 식당 저기 명동 나가야 돼.
어, 명동 가요.
명동 나가야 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직 베트남 식당 아유, 갈 그 시간 아니에요. <laughs> 최소 한 달 지나야죠. <laughs>
맞아요.
한 일주일 지나면 먹고 싶을걸요? <laughs>
음, 음, 맛있어.
Gì?
우리가 이 동네 식당 왔어. 아마 여기 제일 많이 왔을 것 같아.
음,
예.
음, 순대 맛있다.
예, 순대국 제일 맛있고 부담 없이 좋습니다.
Biết rồi.
Nóng,
À đây đây.
nóng mới hộ bạn này.
Nóng nóng.
뜨거워요.
뜨거워요. 조심해요.
Con nóng này sướng.
좋아요.
음, 국물 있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뭐.
예.
Ừ.
맛있어요.
맛있어요.
Ngon ngon.
응원.
Ngon ngon mà xích sầy.
예, 응원 맛있어요.
Ngon ngon. Ngon.
맛있어요.
Xui mà chết sầy.
아. <laughs> 아.
Xui mà chết sầy. Rượu ngon nhỉ?
<laughs> 술 맛있어요.
À, xui <laughs> mà chết sầy.
<laughs> 아, 술이 맛있어요? 어, 어, 응용을 잘하십니다.
<laughs> 어, <laughs> 정확하게.
<laughs> 정확하면 정확했어요. 어, 진짜.
Đấy.
음.
<laughs>
Rồi tao cứ vặn hết cái nọ cái gì ngon đâu mà chết sầy.
네, 맛있어요.
음. 김치.
Kim chi mà chết sầy.
<laughs>
Ừ.
오빠 드세요.
예.
Hay chỉ thêm vào thôi đúng không? Mới học được. Nói trước quên sau.
아, 맛있겠다. 일하고 먹는 밥이 제일 맛있습니다.
네, 오늘 아침 일 많이 했습니다.
음, 많이 했습니다. 정신 없습니다.
지, 지금 배고프고 밥 먹는 게 진짜 맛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피곤할 때 막 잠자는 거하고 배고플 때 밥 먹은 게 제일 행복한 거예요.
네, 맛있게 드세요.
오, 국물 좋다.
오늘 맛있어요.
맛있다.
음.
이거 왜 후추가 덜 나오냐?
넣었어요, 오빠가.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막혔나? 없어.
없어요?
어, 후추가 없었네. 사장님 후추 좀, 아, 옆에 거 쓰면 되겠다.
옆, 옆집, 여기, 여기.
Hả?
응, 응. 없어요. Không có.
À, không có. Xôm.
술 없어요.
Xôi ập
술 여기 있어요.
<laughs>
À.
<laughs> 술 있어요. <laughs>
Xôi xôi xôi
술 있어요. 있, 있어요 là có 뭐? 있어요.
있어야 있어야 là có.
음.
어우.
있다 là, là có, 없다 là không có.
뭐가 약간 빠진 느낌이 안 대표네.
없다 không có. Mắm này.
Cay, 매워요.
까이.
Cay, cay.
Cay cay là cái gì? Nước dừa.
ớt, ớt, ớt.
어.
Thế là làm tí.
아버지도 매운 거 좋아해요.
야, 매운 거 도전이야.
조금. 뭐 좀 ít thôi, cay ấy.
<laughs> 이터이, 이터이.
조금, 조금.
예.
Ít thôi.
어, ít thôi. 조금, 조금 넣, 넣, 넣으세요.
Nó thay thay như kiểu chưa, chưa tương ớt rồi.
Vâng, vâng.
음. 음, 좀 나아지고 있어.
Ừ. Đấy, nó lăn tăn là mới ngon.
이건 고추 다대기.
음, 고추 조금 넣어 더 맛있대요.
이거 매운 거예요. 이것도 고추 다대기. 오.
아, 조금, 조금.
<laughs> 조금.
음.
아유, 너무 많아요.
뭐 좀 ít thôi, cay đấy.
네, 까이, 까이.
음, 매워요.
어, 약간 굴린다. 그렇지. 약간 이렇게 뭐가 매콤한 게 있어요. 그냥 먹으면 밋밋해. 좋아, 좋아. 아, 이 동네에서 순댓국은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자주 오잖아요.
잡내도 안 나고. 우리 자주 오자.
예.
아마 여기 단골집이에요. 사장님이 기억할걸? <laughs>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Bố ăn nhiều bố nhá.
Ừ.
지금 소주 먹고 있다고 자랑하시는 거예요? <laughs>
Đấy.
한, 한 번, 하나씩 먹다고.
한 번에 한 병씩 먹는다고?
Con gì con? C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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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ả bảo là uống uống nhiều quá.
음, 근데 딸 많이 먹지 말라고 반만 주, 주라고, 반만 먹으라고 했어.
네, 반만 먹으라고 했죠.
그래.
음. 한 번, 한 번 식사하실 때마다 반 병씩.
Thế là một bữa ông một uh, chai này.
음.
음.
Con giả cứ cho ông một bữa một chai này là vừa.
그러니까 지금 와이프한테 사위 술 많이 안 준다고 해요.
어. 어, 많이 못 줘요. 반 병씩만 딱. 한 컵.
Ừ.
빼, 빼, 빼.
어, 빼. 술
안 돼, 안 돼.
<laughs>
빼야 돼요. <laughs> 음.
두어, 두어.
Nó thua rồi á.
음.
응.
À.